자, 내용 말해볼 사람.
그 외국어 번역 자막을 달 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왜 생기는지,
자, 이제 번역 자막과 관련해 가지고 이해할 수 없어? 이해할 수 없는
번역이 왜 생기는지.
번역이 왜 발생하느냐? 자, 한번 보자. 이것도 지배적인 단어 봅시다. 뭐야? 이 뭐 외국어라는 외국 대화.
서브타이틀,
또 이게 뭐야?
자막,
자막 같은 거지? 막 이런 거. 주로 언어하고 관련된 것들이 나오네. 그러니까 이런 외국어 자막과 관련해 가지고 뭐가 어쩌다 이런 말이야. 첫 문장은 대부분 외국어는 외국어가 영화에서 말을 하는 걸 듣지, 그지?
해지,
말해야죠. 또 이 말이 또 나왔네? 그러면은 뭐가?
자막,
자막이지? 이런 자막이 어찌 되지? 번역이 되어서 사람들한테 뷰어가 볼 수 있지. 자, 하지만 어떤 경우가 있어?
외국 자막,
이 외국 대화 자막이, 대화가 자막이 없어. 어쩌라는 거지? 알락알락알락 이러는데. 그런 거 봤나? 그거 왜 없게? 왜 자막이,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막이 왜 없어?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이유는 뭐다? 이렇다. 이게 주제야. 뭐래?
특정한 캐릭터의 시점에서 잘 보여준다.
특정한 캐릭터의 관점. 그런 얘기네. 그렇게 자막이 없다는 것은 청중이 느끼게 하는 거래.
소외감,
뭐 똑같이 이런 특정한 캐릭터의 관점을 느끼도록 된다는 거지. 소원함, 이렇게 외로움, 또 소통, 이해 안 되는 거, 이런 걸 느끼게 하려고.
이해할 수 없,
뭐 우리가 영화 찍어봤어야 알지. 나도 이해는 잘 안 된다. 그런데 그렇대 뭐. 자, 그런 내용이네. 그래서 밑에는 다 페르시아 언어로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란 캐릭터가 페르시아 대화를 하는 거 나와. 그러면은 언어가 다르니까 자막이 안 나오지. 왜 그렇다? 얘는 그 페르시아를 사용을 안 하는 거야.
사용, 관중들,
그러면은 그렇게 안 하니까 관중들도 얘처럼
소외감,
소외감이나 이해 못하는 걸 같이 느끼면서 답답함을 느껴서 그 필을 느껴봐라. 요거지? 그럼 뭘까 답은?
1번.
1번 나왔고 또 다른 사람. 1번 맞지? 관점이란 말이 많이 나왔잖아. 1번. 그 캐릭터의 관점에서 보라. 맞은 사람 손 들어. 오.